한방, 한탕주의. 돈 싫은 사람 있을까요?
없죠.
저도 좋아해요. 왜? 돈이 있으면 인생이 편하게 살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돈은 말이야, 돈 생각하고 쫓아가면 못 벌어. 그럼 어떻게 해야 봅니까? 그랬더니 하시는 얘기가, 열심히 묵묵히 일하다 보면 내 자신이 돈이 그렇게 있다는 걸 어느 순간 깨달을 정도로 돈을 번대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일확천금은 없다. 돈을 쫓는 자는 돈을 못 벌고 열심히 살면 귀인과 행운이 온다예요. 피디님, 요즘 이렇게 뭐 바빠서 자주 어디 시내 돌아다닐 일은 없습니다만은 어쩌다가 금요일 날, 목요일부터 시작이 되는데 목요일, 금요일 날 용인에 로또 명당이 있어요. 거기 비평하고 비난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거길 지나가다 보면 그것 때문에 교통체증이 목요일부터 시작됩니다. 금요일은 아주 피크를 이루고요. 한방, 한탕주의. 돈 싫은 사람 있을까요?
없죠.
저도 좋아해요. 왜? 돈이 있으면 인생이 편하게 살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런데 그런 걸 볼 때마다 참 많은 생각을 하게 하더라고요. 로또방 앞에 길게 뱀꼬랑지 같이 늘어선 줄, 비트코인, 다시 말해 암호화폐 뭐 이러지 않습니까? 그 열풍. 그리고 무슨 뭐 경정이니 경마니 뭐 많이 있잖아요. 사행성. 그런 걸로 한방을 노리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돈은 누구나 또 추구하는 인생의 목표도 되고요. 그런데 분명한 거는 허황된 뜬구름을 잡으려고 쫓아다니고 돈을 쫓는 자는 평생을 가난하게 삽니다. 피디님, 뭐 하나 여쭤볼게요. 가난한 자와 부자의 차이가 뭘까요?
모르겠어요. 돈은 아닐 것 같아요.
가난한 자는 투기를 하고 조급한 마음에 투기를 해요. 좀 나쁘게 얘기하면 도박을 하고요. 부자는 세월, 시간을 깔고 투기를 하는 대신에 투자를 합니다. 부자는 시간을 깔고 가면서 투자를 해요. 그게 차이가 있습니다. 투기냐 투자냐, 시간을 촉박하게 하느냐, 아니면 시간을 깔고 가면서 느긋한 마음으로 투자, 이거를 하느냐, 그 차이가 있어요. 제가 옛날에 그 신내림 하기 전에 벌써 그분 만났던 게 한 이제 만 18년, 17년 그렇게 흘렀네요. 신내림 하기 좀 한 몇 년 전이었으니까. 미국의 교민사회에서 저도 그렇게 유명한 분인지는 몰랐어요. 그 업종 때문에 만나게 됐는데, 미국의 교민사회에서 이름 석자만 얘기하면 다 통할 정도로 영향력을 크게 갖고 있는 54년생 갑오생 말띠 남자분이 계셔요. 그냥 이니셜로 B 회장이라고만 지칭하겠습니다. 근데 이분이 작고 마른 체구에 비해서 굉장히 술을 좋아했어요. 이제 거래 같은 거 끝나고 시내 모처로 옮겨서 이제 술들을 먹었습니다. 근데 술이 한 잔씩 돌다 보니까 자기 살아왔던 얘기를 해요. 이제 저보고 하는 얘기가, 어이 한 사장. 그래서 예 회장님, 돈은 말이야, 돈 생각하고 쫓아가면 못 벌어. 그럼 어떻게 해야 봅니까? 그랬더니 하시는 얘기가, 열심히 묵묵히 일하다 보면 내 자신이 돈이 그렇게 있다는 걸 어느 순간 깨달을 정도로 돈을 번대요. 이분이 그 엔지니어 출신이에요. 이공계 쪽에. 그래서 한국의 어떤 자세한 얘기는 하기가 뭐한데, 시스템을 구축하는 거에 그 어떤 일조를 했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외환위기가 97년에 왔죠. 예, 97년 외환위기 올 그 무렵을 전후로 해서 요로족이라고 그러나요? 일찌감치 은퇴하시는 분들, 열심히 살고. 예? 무슨 족이요? 파이어족이라고 그래요? 그 어떤 짧게 열심히 일해서 부를 축적하고 일찌감치 은퇴해서 남은 삶을 즐기고 사는 이제 그런 그 희망을 갖고, 아, 먹고 살 건 벌어놨겠구나 하고 정리를 하고 사업을 정리하고, 그때부터는 그분은 이제 교인이세요. 미국 사회에서 교회도 열심히 가고 하여튼 그런 쪽으로 이제 발이 넓은데, 그런 쪽으로 이제 인생을 살겠다고 은퇴를 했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열심히 살았답니다. 그때까지. 그러니까 그 54년생이 97, 8년도면은 40 몇 살 됐겠죠. 짧은 시간 엄청난 부를 축적했으니까 얼마나 열심히 살았겠어요. 자기가 놀랬대요. 어? 내 재산이 이렇게 많나? 그러면서, 아, 내가 진짜 부자가 됐구나. 이 정도까지 재산이 있을 줄은 몰랐는데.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다가 좀 쉽게 얘기하면 인생을 즐기면서 술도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좀 편하게 사시는데, 그로부터 한 2, 3년 후에 그분을 만나러 미국을 갔다 온 저랑 같은 일을 했던 동종업종의 어떤 선배 되시는 양반이 거기를 딱 갔다 왔는데, 갔다 와서 입에다 거품을 무는 거예요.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와, 그 회장 한국에 와서 돌아다닐 때는 진짜 어떻게 보면 히피족 같이 하고 다니는데 체구도 없고 볼품도 없는 사람이 집에 가보니까 미국차 캐딜락인가요? 큰 거. 그것도 최고급. 그것도 있고 S600도 있고 집에 풀장에 골프장에 그게 다 돼 있답니다. 엄청난 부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이제 했어요. 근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뭐냐 하면, 사람은 말입니다. 놀고 나태해져서 흥청망청하면 돈을 써요. 어떤 사람이든 일에 몰입해서 밥 먹고 잠자는 최소한의 생존을 위한 시간 빼놓고 일을 하는 사람은 돈을 쓸 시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느낀 건데, 돈을 쫓아서 일을 하면 돈을 못 벌어요. 일을 즐기세요. 열심히, 개미처럼 꿀벌처럼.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정신 차렸을 때 아우 힘들어, 하루 이틀 쉬어야지 하고 가쁜 숨을 몰아쉴 때 내 주머니를 열어보고 지갑을 열어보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돈이 들어와 있을 겁니다. 허황된 거 쫓아다니지 마세요. 인생 골로 가고요. 허황된 거 쫓는 사람 치고 잘 사는 사람 못 봤습니다. 이 사회가 로또 한 방, 뭐 비트코인 웃기지들 마세요. 근면 성실이 무기고, 근면 성실하게 사는 사람이 일정한 자산 규모를 이뤘을 때 그거를 가지고 투기적인 일 하는 거는 내 비난의 정도가 작겠지만, 그러기 전까지는 열심히 일하시고 근면 성실하게 사세요. 그러지 않으면 절대로 여러분 앞에 부는 찾아오지 않습니다.